여기는 하롱베이 크루즈 여행 투어 중입니다. 오케이. 여기 지금 하롱베이의 크루즈를 타고 있는데요. 섬들이 약 한 이천 개 정도 된다고 합니다. 작은 여객선들도 있고요. 여기에는 파도가 없, 없고 호수처럼 잔잔하다고 합니다. 그런데 크루즈선들이 큰 배이든 작은 배이든 많이 떠 있어서 아마, 그리고 바람이 불고 이래서 물결이 조금 이는 것 같습니다.
크루즈선을 예약을 하고 들어왔는데요. 예약한 사람들은 이렇게 좌석들이 전부 다 써 있습니다. 그리고 안에서 음료를 마실 때는 십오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고요. 아침 조식으로는 쌀국수가 나왔겠습니다. 아침 아홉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투어입니다. 가면은 투어 일정 중에 동굴 투어도 있는데요. 동굴은 이렇게 큰 여객선이 들어갈 수 없어, 크루즈가 들어갈 수 없어서 여기 이 크루즈 큰 크루즈 뒤에 작은, 어, 제트 여객선을 함께 끌고 갑니다. 그래서 거기에 가면은 그 작은 제트 여객선으로 갈아타서 안에 동굴 투어를 하게 된다고 합니다. 완전 산이에요. 저기, 저기 산 정상에 정자가 있습니다. 중국 계림의 이강과는 또 다른 섬의 분위기고요. 이강은, 그 계림의 이강은 한 폭의 산수화를 보는 것 같은데 여기는 어, 어쨌든 하여튼 경이롭습니다. 베트남의 어, 섬들이 대체적으로 삼천오백 개 이상이라고 하는데요. 여기 하롱베이에만 한 이천여 개 정도 있다고, 확실히는 모르지만은 그렇다고 합니다. 저기도 올라가 보고 싶네요. 여기서 잠깐 끊겠습니다.